어, 왔다.
나 왜 강퇴된 거야?
강퇴 안 했어. 네가 나간 거야. 그래서 내가
네가 나간 거야.
아, 이거, 아, 잠수 떠서 그런 건가?
너 왜 나갔냐 그랬는데.
야, 하영아.
예.
너 왜 카톡 답장 안 하냐? 싸가지 없이.
아, 지금 봤어요.
아, 지금 봤어?
예. 뭐라 했어요?
너 고, 고삼이잖아.
예.
햄이나 꼬셔.
예?
그게 빠를 것 같아.
되게 빠르다고요?
어. 야, 하영아.
예.
넌 형 어때?
예?
생긴 거 보니까 어때?
그냥 뭐, 뭐라 해야 되지?
하영이가 눈이 높대요.
아, 이미지가 달라?
뭐가요?
형 목소리랑 네가 생각한 거랑.
아니요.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는데 나는 햄복, 햄복,
아,
안녕하세요.
햄복 제가 많이 달라.
알아보지 다시 해 뜰 때까지.
네?
꺼지세요.
<laughs> 뭐, 노, 노랜가? <laughs>
노래 아니야, 저거.
일본 노래지? 일본 노래.
예. 애도, 애도 약간 비슷한.
애도?
애도, 애도.
무슨,
에로, 에로, 에도, 에도,
애도, 애도.
뭘 애, 뭘 애도해.
에도.
아, 근데 내가 솔직히 말해서 햄복이 뭐 나쁜 건 아닌데, 내가 말이에요.
야, 하영아, 그거 알려줄까?
예,
야, 그, 하영아, 네 형한테 그, 네가 좋아, 좋다는 애 사진 보내봐.
예. 걔 사실 보내봐라고요?
어.
지금 아사 누나가 있는데요.
아니, 아니, 갠톡으로 보내봐.
안녕하세요.
네, 반갑다.
반갑다.
음,
반말이야. 내가 이 새끼냐?
공주님 안녕, 공주, 공주님이. <laughs>
어?
이 근데 목소리가 왜 그래요?
예? 아, 목소리 가지고 또 사람 열받게 하네.
공주, 공주님.
맞아. 목소리 갖고 지랄이야.
몇 살이세요?
예, 열아홉 살이에요.
어, 열아홉 살이야?
그 위에,
야, 그건 좀 놀랐다, 야, 근데.
위에님은요?
나? 나 말하나?
네, 네, 네.
나 스물둘.
아, 네.
아, 아라씨는 몇 살이에요?
안녕하세요. 저, 네?
몇 살이냐고요?
저 스무 살이요.
뭐, 거의 뭐 분위기는 뭐 쌍화탕 한 잔 할래요?
어,
물어보는 건데?
개 무서운데?
아, 야, 근데 열아홉, 너 아까, 야, 목소리 갖고 지랄하진 않는데, 열아홉이라 할 때 좀 놀랐어.
뭐 노른자 넣어줘?
근데 공주님 어디 사세요?
부산이요.
어? 부산이요? 부산 어디 사는데요?
저 사하고요.
사하구요.
네.
뭐 하단?
아니요, 장님이.
장님? 아, 알겠습니다.
그쪽 몇 살인데요?
저요?
뭐, 도- 동네 이름이 뭐, 그, 그자 뭐야?
내한테 어디 사냐고 물어본 사람.
저 몇 살 같이 보입니까?
이십 대 초반?
이십 대 초반?
십 대 후반?
십 대 후반?
어,
그쪽 몇 살이라고 했죠?
열아홉 살이에요.
알겠습니다.
<laughs> 왜 안 가르쳐줘?
<laughs>
<laughs> 미친.
어, 안 자고 다들 뭐합니까?
카톡.
나 데이트.
누구랑?
아라랑.
<laughs> 토크온 데이트?
어. 왜 랜선 연애 좀 하면 안 되냐? 외로운데?
아, 뭐, 이해한다, 뭐, 할 수가 있지.
이해하지?
어,
뭐 꼬마 맞짱 까든가.
어, 꼬우는 건 아닌데, 왜 말을 그래, 안 또. 상처받기로.
진짜 열아홉 살 아닌 것 같다.
아, 그래?
응, 너 진짜 열아홉.
열아홉 살 맞아, 쟤.
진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딱 어려 보이잖아.
아니야.
지금 부산 산다는 분 누구였죠?
열아홉 살.
공주.
아니, 그러니까 공주?
음.
공주님 약간 내랑 성향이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언제 한번 만나면은 술 한잔 합시다.
어머, 무슨,
우리.
무슨 성향 말하.
아, 뭐, 그래도 되고.
예.
번호 드릴까요?
아, 예, 예, 뭐, 저는 뭐,
고삼 새끼들이 스물다섯 앞에서, <laughs> 씨발.
팔육육오 삼삼사칠.
가장 새끼들.
아, 거야.
아, 하영님, 열아홉 살이야?
그라.
예.
아, 개안네. 어디 사는데요?
저는 사상에 삽니다.
아, 사상이요?
예.
아, 나 사, 사상은 안 사.
내 사상에 아는 친구들이 있는데. 아, 열아홉 살.
학교가 어디 쪽인?
저 부경고등학교.
야, 야, 부산 말고, 야, 부산 말고 다른 데 말해봐. 야, 다른, 다른 데
김해.
부경?
사는 데 말해봐.
나 김해 살아.
부경고,
누가?
김해에 또 아는 애들이 있지. <laughs>
나는, 나는 김해까지는 안 돼. <laughs> 안 돼.
야, 지금 열아홉 살이네.
김해까지 안 되고, 울, 울만 쪽에.
부산에 그, 뭐, 뭐였지, 그, 거, 거북이, 빨간 거북이였나? 그 뭐였지, 그. 아무튼 그쪽, 아, 그,
빨간 거?
몰라. 김해는 알긴 한데, 난 기, 난 김해 졸라 싫어하거든.
뽕집, 뽕집.
아,
음.
이름 뭐다, 뭐다 저장해야 되죠?
아, 이 새끼들, 씨발.
내 이름 알려줄게요.
존많은, 존많은 새끼들이
제도, 제도, 제도.
네, 제도.
뽕집 얘기하고 지랄이야.
아, 맞다. 폭달, 폭딜님도 김해죠?
어, 형 김해지.
그러면 우리 셋이 한번 만납시다.
너네 대가리 깨져. 새끼야.
아, 센스 일파야, 너.
아,
야, 여기 경상도야, 그러면?
아, 근데 폭,
하영이는 씨발.
저는 부산이죠.
아, 근데,
야, 하영아, 너 형 사진
예.
경상도.
보고도 그런 사진, 그런 말이 나오냐?
예. 아, 저는, 저는 사람,
순둥순둥하게 생겼어.
폭들님 키 몇인데요?
팔십이요.
아, 나랑 똑같네. 몸무게 몇인데요?
구십 킬로그램요.
아,
아마 또 둘 다 키가 팔십이지.
내 키는 안 말했는데.
허벅지 이십육 인치요.
허벅지를 잰 적은 없고, 내가 허리 사이즈 삼십이 있거든요.
예.
삼십사?
우와.
저도예요.
음.
어깨 오십일 센티미터고요.
나 이십칠 입는데, 허리.
어깨는 모르겠고, 나 백 사이즈 입는데, 백에서 백오.
나 백십이 번.
아, 미안합니다. <laughs>
나 구십 입는데.
<laughs> 구십, 이 와중에 구십 뭔데?
구십에서 백.
아,
하영이는 진짜 얘는 뭐 얼굴에 특색도 없고
야, 하영아, 카톡 하나 넣어봐라. 니 얼굴 한번 보자.
비리비리해서.
내 얼굴 보자고?
음.
그러지 말고, 저, 뭐고, 내일 어디서 만날까?
아, 카톡 하나 넣어봐라.
아, 얘네 엘티이다. 졸라 빨라.
아, 맞다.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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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 이번 주는 안 되고 다음 주에 아마 내 차 타고 내려올 것 같아.
번호, 번호 있지? 어,
전라도에 갔다가.
야, 근데
전라도?
음, 전라도 갔다가.
만나서 뭐하게. 해봤자 뭐 락큐 노래방 가서 씨발 새우깡 까면서 뭐, 바, 뭐 노래나 부르겠지.
아, 술 먹으면은 차 놔두고 가고, 술 안 먹을 거면 차 들고 가고.
고삼이죠?
아, 씨발, 존나 웃기네.
어, 누구 쪽이 좀 뚫리는 데 있나?
몇 단지 됐지. 아, 나, 나 민증 들고 댕긴다.
아, 어?
민증 들고 댕긴다고.
아니, 아직 안 지났잖아.
내 민증 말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웃기다.
중학교 때 구, 구사 년생 민증을 쓰는데 아직도 쓰고 있다. 와, 씨. 얼굴이 늙어갖고 있다. 이거 밖에 나가면 스물네 살이면 먹는, 먹힌다니까. 근데 요새는 또 열받는 게 또 담배 사러 가면은 아무도 증검사를 안 해.
나도 약간, 예,
와, 속마음으로 진짜 한 말할 뻔했어. 어, 저 미성년자인데 이래 말할 뻔했다니까. <laughs> 아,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래갖고 요새 흰머리가 많이 난다, 지금.
이해한다, 이해. 나도 그런 경우 많거든.
아, 니 키 몇인데?
나도 내 나이를 안 봐. 나?
음.
나 많이 작다.
아, 근데 구십이면은 애긴데. <laughs> 내 구십이란 사이즈 내 한 중학교도 때도 못 입었는데 나는.
야, 하영아,
응?
하긴 내가 그, 내 어릴 때 수영해가지고.
너 담배 피냐?
나 담배는 안 피는데.
그래, 너 담배 안 피게 생겼어.
아, 그래 생겼어요?
야, 폭지라 아니 카톡 해줘봐. 내 봐봐, 내는.
나 스물다섯이야, 이 새끼야.
친구하자.
고비리 새끼야.
야, 새끼야, 고등학교 얘기하지 마라. 복학해서 좆같다, 진짜로.
씹새끼 싼타페로 치워
복학했다고?
음.
죽여버릴까 보다, 병신 같은 새끼.
왜?
미안, 내 에스유브이 안 탄다. 내 중학교 때 내 자퇴했다가.
그래, 너 몇 살인데?
아,
열아홉 살, 열아홉 살.
열아홉 살인데 뭔 복학을 해.
S, 에스엠, 야, 내 에스엠 파이브 살라다가.
아니, 열아홉 살인데 왜 복학을 했는데?
아, 중학교 때 학교 안 다니고 검정고시 봤지.
아, 그러면 현재 실제 나이가 열아홉 살이라고?
그래가지고, 열아홉 살이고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
아, 뭐, 공고?
미치겠다, 씨.
부경보건이라니까, 부경보건. 니 강태민 아나?
강태민 또 누구야?
이 대 영, 사상구라며.
어. 아니, 나 사, 사상, 사상 군대.
태미, 태, 태, 태미가 사상 대가리잖아.
아, 그런 애 왜 여기서 해? 아,
그래, 너네
<laughs> 아, 졸라
개노잼이야.
아,
뭐 하는
웃기네.
그래? 걔 학교 어딘데?
거야.
부경보건.
고비리들 한창 대가리 따질 때지, 그래.
모르겠는데. 중학교 어디 나왔는데?
아니다. 좀 모르겠다. 내
야, 그걸 어떻게 알아?
그건 인정.
너희 아는 사람은, 어?
아니, 근데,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냐고.
야, 근데 미안한데, 공주야.
어.
니 씨발 아는 친구들 보고 김해 김태인 아냐고 물어봐라.
아, 근데 태민이 사상 살면 태민이 모르는 게 이상하지.
근데 미안한데, 김해 김태인 모르는 게 더 이상해, 임마.
모르겠어.
왜냐면 걔 지금 김해 대가리인데, 로드 에프씨거든?
내 친구한테 말하면 알 수도 있겠지. 김해사 아내한테.
어, 로드 에프씨 데뷔했거든?
음.
와.
알아서 해, 그냥.
명재욱이라고 알라나 가면.
씨발, 스물다섯이 열아홉 살 어떻게 알아, 병신 새끼야.
아니, 그, 그, 그 형도, 그 형도, 그 형도 그 데뷔했다, 그거, 로드 에프씨인가, 요즘 유에프씨인가 갔는가 모르겠다.
씨발, 한국인 유에프씨 나간 사람이 씨발 다섯 명도 안 돼.
아니야. 야, 유에프씨, 유에프씨, 로드 에프씨 차이가 있잖아, 친구야.
아, 그러니까 옛날에 내 운동할 때,
유에프씨 갔다고 그래서.
지금 한국인 몇 명 있어? 최두호, 정찬성, 그 다음에 김, 김동현, 세 명밖에 더 있냐?
기다려봐.
유에프씨?
양, 양 모식 있다, 애가 또. 많다.
뭐, 양동이?
어, 맞나?
양동이.
아, 양, 이름이다, 그거.
양동이?
맞아, 양동이.
양동이?
아, 아, 마, 맞아?
그, 그 태권브이 할 때 나오는 그 양동이?
아니, 양동이 잘해.
아니, 그 말고, 이름이다, 유에프씨.
헤비급이야, 헤비급. 잘해.
아니, 아니, 근데 공주님 오면서 대화 주제가 점점,
근데 걔는, 응?
그, 자기, 자기 그거, 옛, 옛날, 그 약간, 인, 인맥 얘기야, 이거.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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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서구, 아, 뭐야, 어디, 구, 부산에서는 솔직히 발이 되게, 그거 있잖아.
근데, 야, 이모티콘아,
그러니까, 좁으니까.
아, 그런 거 있더라, 근데. 그 부산은 약간 좀, 음, 음, 나 불렀나?
이모티콘아. 그, 근데, 내한테 그 부산 고삐리 전형적인 저때 딱 씨발 까오 이제 한창 들어가 있을 때라서
아니다, 중학교 때다, 그때는.
할 얘기가 딱 저거밖에 없어서 그래.
아니, 야,
아, 미친놈아.
여보세요?
야, 가오 얘기는 중학교 때지. 막 차 타고 오토바이 타고 술 먹고 이런 사정은 딱 중학교 때까지만이었다. 친구 이름 팔고 막 선배 얘기하고.
그래?
그래, 이제는 쪽팔리지, 고등학교 막 올라오고 나서 이제는 그런 짓 안 하지.
그런데 그런, 그걸 아는 새끼들
뭐, 못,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못하지. 일반, 아니, 그게 아니라 일반계는 대학이랑 바로 연결돼 있고, 공고 쪽 애들은 좀 뭐 취업이랑 연결돼 있는데 생각이 좀 있는 애들은 그래 쉽사리 못해.
쪽팔리지. 야, 근데 내가 철들었다고 생각을 했거든.
어,
존나 웃긴 게 그걸 아는 새끼 누구, 누구 아나?
아, 근데 그게 내 같은 나이에 보면은 존나 내가 아직도 한심하더라고.
누구 아나?
<laughs> 맞다.
아니야, 누구 안 하가 아니고 그냥 알 수도 있으니까.
그걸 아는 새끼들이 아 누구 알 낀데 아 누구 아나 아니 뭐 자신 있나?
아, 그게 아니지. 같은 동네고 하니까 그냥 물어본 거지.
모르겠네 씨.
네, 그래. 약간, 약간 급식 닦기 재밌었다, 근데.
어, 씨, 뭐, 뭐, 야, 운동을 하고 이러면, 씨, 뭐, 뭐 예의가 좀 있어야 되는데, 씨, 뭐, 지보다 뭐, 한참 여섯 살 형한테, 씨,
아니야, 근데 오랜, 약간 급, 약간 급, 급식 닦기 좀 재밌었어.
<laughs> 마, 니 카톡 함 까봐라. <laughs> 씨.
<laughs> 번호 줄게, 번호.
기가 차서, 씨.
아니면 내 카톡에 기다려봐.
나 남자 번호 왜 받아, 임마.
어, 아, 카톡 줄게.
필요 없어, 씨. 씨발, 더러운 새끼야.
아, 카톡 달라면 미친 새끼야, 이거.
이거 김종훈이 누군데?
네네.
아니, 이거 뭐 초기 멤버 이 뭔데 이거?
어.
서든이가.
아, 아니, 아니, 저, 뭐야. 저, 스팀 게임이 있는데, 그 내가 지금 팀 하나 운영하고 있어갖고.
어, 나도 스팀 하는데.
러스트라고 하나?
러스트는 안 한다. 난 철권 한다. 철권, 철권 사포지.
아, 저, 잠깐.
와, 내 친구 이십 단이라는데, 와, 대단하더라. 내 오 단에서 쩔쩔매고 있는데. 아, 서든 키다는데. 꺼야겠다.
어, 서든해?
어, 여자친구랑 써달라고 했는데, 가시나 이거 클랜, 어, 뭐라 한다대. 어, 열받았고, 아, 꺼지라면서.
아, 클랜 안 뛴다고?
아니, 클전 할래 했는데, 그냥 좀 트러블 있어가지고.
예. 음,
<laughs> 욕바같이.
우리가 서든 클랜이거든. 어, 아단, 아다님이랑.
내 옛날 중학교 때 제페 있었는데, 제페 클랜. 내가, 내가 진짜 일 세대였거든.
오, 어,
이천오 년 내 일곱 살 때부터 써대했다고.
초기 멤버였는가 봐.
음.
어,
딱 넷마블에 있을 때 써든 좁아지게 했지. 서든 이제 망했다. 근데 할 게임도 이제 없고.
맞아.
내 게임을 많이 하거든. 지티에이나. 꺼야겠다. 폭딜이 어디 산다고?
아, 반말이야, 자꾸.
김해.
니도 반말한다, 이거.
그럼 내가 여섯 살 어린애한테 존댓말 쓸까, 개새끼야.
아니, 니 처음 뭐네, 내 존댓말 쓸까?
아니, 좆대로 해라 그래, 씹새끼야. 어.
왜? 꼬우면은 만나가지고 참교육 한번 보여도. <laughs>
어, 됐으다.
아니, 참교육을 시켜줘야 내가 막 존댓말을 하든가 막 대가리 숙일까, 아이가.
알았어, 알았어, 마음대로 해.
하영아, 내, 하영아, 내 그 뭐지, 내 페이스북 주소 알려줄까?
아, 나 페북은 안 해.
아, 페북 안 하나?
어. 나 막 휴대폰 계속 잡고 있는 거 막 그런 거 꼴보기 싫어갖고 내가 굳이,
아, 맞나.
어?
어, 카톡밖에 안 하거든, 나는.
맞나. 내가 원래 페북충이었거든.
아니, 보통 뺄 때 왼쪽으로 돌렸지 않아?
어. 혼- 혼자, 혼자 뭐,
뭐라고 저거.
어.
전화하고 있나, 쟤?
예.
아, 내 티켓이 없네. <laughs>
바본가?
뭐, 적절했다.
나한테?
살짝.
이모티콘 어디 산다 했지? 이모티콘도 김에 산다 했나?
아니, 나는,
그걸 왜 빼가지고.
나는 울산 사는데,
음.
울산.
음. 야, 근데 경상,
울산에 또 아는 사람이.
그거, 내가 경상도 사람 별로 좀 안 좋아해.
무슨, <laughs> 아니, 도대체 어디까지 뭐, 아는 애들 있는 거야?
잘했어.
뭐야?
아, 울산에 옛날에 간절곶 갔다가 시비 붙어가지고,
아니, 아니, 못 빼는 게 아니라 나중에 빼.
아,
일단 빼지 마.
아, 차- 아, 우리 차 타고 있었는데 옛날에 시비 붙어가지고, 그러니까 자꾸 우리 쳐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솔직히 조금 쳐다보면 짝 그런 게 있었다, 얘가.
아, 몰라. 카톡해. 카톡 하라고.
음, 뭘 꺼다보나 하면서, 씨발놈.
그러니까 우리, 그러니까 오토바이 탄 새끼들이 우리 차 타고 있었는데 계속 쳐다보는 거야.
아니, 아픈 걸 내가 뭐 어떻게, 뭐 전화를 어떻게 해. 아픈데 뭐.
열받아가지고 우리 그때 다 내려가지고 시비 한 번 붙었다 친해졌거든.
아파. 어. 아, 아니야.
좀 놀았는가 봐, 공기 보니까.
아,
많이 놀았지. 폭딜 전만은 왜 여기서 각오를 잡지?
모르지.
예, 안녕하세요.
골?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뭐 한 방이에요?
가, 뭐, 아무것도 안 나.
그냥 뭐, 씨부리는 방이에요. 왜요?
그냥 약간 그거잖아. 그 수다,
예?
몇,
수다방에서 수다 뭐 하는 거지.
몇 살이에요?
아, 방제가 커민이라 해서 오라 해가지고 왔는데.
아니, 그니까 왔잖아요. 그니까 몇 살이에요?
그래.
오빠 들으면 저 새끼가 반장인 줄 알겠다.
아, 님은 몇 살이에요?
에?
님은 몇 살인데요?
아니, 제가 먼저 물어봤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몇 살인데요?
아니, 제가 먼저 물어봤잖아요.
얘, 얘 열아홉이야. 너 몇, 너 몇 살이냐?
제 열아홉이라고?
응, 걔 너 몇, 너 몇 살이냐고.
<laughs> 열아홉?
음,
아, 어쩐,
몇 살이세요?
와, 아니, 나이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어쩐, 아니, 저 이십 대 초반, 이십, 이십, 스물한 살이에요, 스물한 살.
아, 스물한 살이에요?
아,
예, 스물한 살인데, 예, 예.
대학 다니고 있어요? 어, 어디 대학?
야, 근데 요새 막 고딩 무시하고 하면 안 돼.
저요?
당연하지.
아, 근데 진짜로 거짓말 알고 있다, 얘가. 이십, 스물다섯 미만 애들보다 돈 더 많은 애들 많은데?
아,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
아, 나 그것보다 지금 대학을 가야 될지 안 가야 될지 존나 고민인데.
아, 여러 가지 하지.
일단 열아홉이면은, 그, 그 고민이 많을 것 같은데.
어. 아니, 내가 지금, 하, 지금 전문대라도 갈까 지금 생각 중에.
약간, 시-
나 지금 솔직히 말해서 사 년제는 성적이 안 되고.
우리 아빠가 내보고 학, 대학교 가면 아우디 사준다던데.
<laughs>
<laughs> 고등학교 졸업하면 일단은 그냥 국산차 한 대 사주고.
근데 대학교 안 가면 뭐 할 건데요?
대학교 안 가면요?
아니, 근데, 아니, 그, 그게 아니라, 요즘 뭐, 말 들어보니까는, 굳이 대기업 안 갈 거면은 뭐, 굳이 대학을 안 간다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예.
지방대 갈 바에는 안 가는 게 낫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아, 저 말도 틀린 건 아닌데. 어쨌든 간에, 그냥 이제, 대학 등록금 그거 버리면서 그거 할 바에는 차라리 이제, 먼저 취업해갖고 돈을 번다 이거지.
나는,
야, 근데 보니까 너 그냥 사투리를 쓰는 것 같아.
아, 근데 대학교 오면 또 등록금 내버리니 뭐니 한 소리 하는데,
예.
불알님 그러면은 죄송한데 지금 몇 살이에요?
공,
이십 대 초반?
공부만 잘하면 장학금 다 퍼줘요.
스물, 스물한 살이라 그랬잖아요.
정, 아, 스물한 살?
응.
예,
지금 대학교 다니고 있어요?
근데,
예.
졸업해서 뭐 하려고요?
취직해요, 취직해야죠.
어디에?
저는 뭐 제 전공 살려서 가야죠.
무슨, 무슨 과인데요?
지금 전공이 뭔데요?
어, 그것까지 말해줘야 되나요?
예.
저는 뭐 그냥 행정과예요, 행정과.
한 달에 초봉으로 사백 벌기 힘들 텐데.
네?
한 달 초에, 한 달부터, 그러니까 입사하고 나서
네.
육만 이천사백육십육.
사백, 최소 사백 벌기 힘들잖아요.
당연하죠.
그죠?
누가 그렇게 줘요?
아, 전 일자리 있어가지고 따로 나중에.
음, 그래. 약간 일자리,
근데 대학, 대학교 다녀본 결과,
되게, 되게 일자리도 근데 내가 볼 때 인맥인 것 같아. 뭘
응,
어,
하든 간에.
당연하지.
맞지.
어.
어, 약간 그런,
안,
아, 백, 백,
어쩔 수 없어.
안, 안, 어, 안 그래도 내 스무 살 돼가지고 아는 형님이 자기 밑에 와가지고 일해라대. 한 달에 최소 사백 챙겨준다고.
아, 진짜?
뭐 조선소,
개사기다.
뭐, 뭐 하는 일이길래?
뭐 조선소 가요?
아, 주식 쪽인데.
아, 이건 별 볼 일 없는 일이고, 그건.
야, 근데 너가 그걸 할 수 있나 없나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렇게 해준다 하나?
근데 나는 뭐,
내 아는 형님이 그래가지고 일하고 있는데, 지금 딱 스물이거든. 그래갖고 석 달을 일했대.
예.
서울에서 하는데, 이게 출장도 가끔 있어.
나는, 나는 뭐 그냥, 고졸도 괜찮은데?
근데
할, 자기가 할 것만 있으면.
석, 석 달 해가지고 부모님한테 삼백 줬다던데.
안녕하세요.
아파트 경비지.
아빠,
도라이.
<clears throat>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네, 몇, 아, 몇 살이세요?
와, 아재 새끼들.
아이, 또, 저, 욕을 하는 거 봐라. 아이, 꼴 보기 싫어. 욕하는 거 보면 정말 정 떨어져. 나 나갈래.
와, 와,
아, 잘 꺼져?
아니,
욕을 해.
와, 와.
저, 방장, 방장, 저 욕하는 녀석들 좀 치워버려요.
아, 아, 왜? 가지 마.
아니면 내가, 내가 나가고.
아, 너가 나가요, 너가 나가요.
왜 이렇게
너가 나가.
아, 나, 나,
너 여기서 네
남자같이 욕을 해.
아니, 좀 시끄러워.
편 아무도 없어.
조용히 해봐.
아,
아,
왜, 사람은 들어오면 왜 이렇게 시끄러워?
근데 여기 다 고졸 새끼들 아닌가요? 근데?
네?
다 고졸 새끼들이죠.
아니요, 전 대학 다녀요.
아, 님 대학 다녀요?
님 대학 어디신데요?
근데, 아, 진짜 대학 부심 부리는 새끼.
저요?
네, 님 대학 어디시냐고요?
저 충남대요.
아, 충남대?
거기보다 좋은 데 다니니까 조용히 해주세요.
어딘데요?
저 서울, 인서울이에요.
맞아.
저,
인서,
아, 어딘데요?
저 볼, 저 사춘기님.
인서울 사 년제.
인서울 사 년제라고 다 초대학교 아니에요?
아니, 아니, 사춘기님.
거기보다 좋을 것 같아서.
사춘기님.
예, 예, 예.
대학 나와갖고, 뭐, 한, 뭐 하는지 한번 대결 붙어볼까요?
예.
뭘 대결을 붙어, 너는.
무슨 어떤 대결을.
돈 잘 버는, 야, 돈 잘 벌면 되지. 그, 대학 잘 나가고 어쩌라고.
맞아, 돈만 잘 벌면.
어때요? 굳이 대학을, 제가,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대학 안 나온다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그거예요. 굳이, 요즘 솔직히 말해서 대학 나와도 뭐, 취업 못 해갖고 안 다니는 세상인데.
아니, 내가,
그래, 내가 아까 말한 게 뭐냐면은 한 달에 얼마 버냐 물어봤잖아.
아니, 저는 고졸 무시한 적 없어요.
뭐 아까 여기 다 고졸이, 고졸 아니에요? 그거 왜 물어봤어요?
아니, 그냥 궁금해서 물어봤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착각을 했.
저는 고졸도 괜찮다고 좀 말했는데. 대신에 후회를, 후회만 안 하면 되죠.
네. 그렇죠. 후회, 뭐, 본인이 선택한 건.
돈 잘 벌면 후회는 안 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그, 차라리 나는 고졸은, 그, 공고 같은데, 실업계 같은데 나와가지고, 기술 같은 거 전문 배우면 그것도 한 달에 한 삼백 원 버니까,
와.
마이스터고 이런데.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인문계 나온 애들은 대부분 다 대학교 가잖아요.
그렇지. 가야 돼.
응.
안 가면 그게 없어.
그러니까 그거 차이인 것 같은데, 실업계랑 인문계 차이가 그거 같은데.
응,
고졸 뭐 취업할 사람 실업계 가고, 인문계 대학교 가고.
아니, 근데 요즘 일반계 나온 사람들도 그냥 대학 안 가고 취업하는 사람들 많대요.
아, 그쵸.
예.
뭐 요즘에는 뭐 대학교 좋은 데 나와봐야 그 뭐 취업도
근데 대부분, 대부분 대학,
취업 안 되고 하니까, 어,
못한, 어.
대부분 대학교를 간다는 거고, 그 중에서 또 다 취업으로 빠진 사람도 있죠.
예,
인문계도.
예,
야, 공부만 좆빠지기 잘한다 해가지고 그거 나중에 돈 잘 벌고 하는 거 아니다.
그러니까 고삼이면은 꿈, 일단 꿈을 뭐 하고 싶어 찾아야, 찾아요.
예, 예.
응, 맞아. 그게 제일 중요해. 그,
나 그게 제일 중요하다니까. 대학교 나발이고.
내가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딱 꿈이 딱 그거였는데. 로또 하나 맞아가지고 <laughs> 사업하는 거.
아, 나 지금 부산 가기대 생각하고 있거든.
사업은
거기 그 철구 나온대.
우리 아빠가 내보고 그거라, 그거 가라던데. 그
철구가 대학교 나왔어요?
아, 아니, 철, 철, 철구는 저 뭐고, 저, 저, 동, 동부산대학교 그거 나왔고.
동주대. 야,
아, 그렇구나.
어, 어.
하영아, 니 대학교 갈 거면은 니가 굳이 니가 그냥 졸업만 하고 싶으면 동주대 이런 데 가면 되지. 동주대 이런 데는 그냥 돈만 갖다 바르면 된다 해가.
동, 동, 동주대랑 동부산대학 그냥 아무나 넣어주지 않나?
음, 거기도 그, 그 철,
그냥, 그냥 까, 그냥, 그냥 요즘은 솔직히 말해서 까차이다, 까차이.
소장님 안녕하세요. 조용히 해봐.
안녕하세요.
아, 네, 몇 살이세요?
열아홉 살이요.
아, 네.
여러, 여러, 여러 파티네.
왜 다 열아홉 살이야? <laughs>
어,
고등학교 댕기나?
사춘기 나갔다.
음, 맞아.
포기하면 고등학교 댕기나?
네, 다 다닙니다.
맞나? 동갑이다 반말해라.
야, 니가 졸라 그렇게 무섭게 말하는데 어떻게 말 듣겠냐.
포, <laughs> 포겸님 어디 사세요?
<laughs>
서울 삽니다.
서울이요? 아, 예, 서울은 제 영향권 아닙니다. 예.
아, 부럽다.
역, 역, 무슨 사람 많지?
야, 야, 나 서, 서울 산대.
나 서울의 은평구 안 해.
야, 나 서, 나 서울대 좋아한다.
도대체 모르는, 모르는 데가 어딨어?
어?
가, 가, 강원도 나다, 그러면?
강원도?
어.
강원도 모르겠고 경기도 난다.
아, 그러면은 전라도는?
전라도는 모르겠다. 전라도 모른다. 전라도 내 친구 여자 한 명 가긴 가는데 모르겠다. 연락 안 한다.
대부분 안 만나면 연락 안 하지.
그냥 거래 안 만나니까.
내, 내, 내가 지금 뭐 중학교에서 성적이 떨어져갖고 내가 지금 저 갔거든.
뭐,
학교장 전용고에 갔거든.
그게 뭔데?
그 일반 인- 일반 인문계 가기는 성적 딸리고 실업계는 가기 싫고 인문계인데 저 뭐 조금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애들 모아놓은 데 있어.
야, 알아야.
응?
너 근데 그거 실제 이름이야?
네?
그거 원래 본명이야?
아, 알아가요?
응.
네.
아, 오.
<laughs> 어?
이름 잘 지었다. 애가 되게 그거다. 되게 뭐 신세대 이름이다.
알아가?
아닌가?
이름은 이쁘지?
아니, 저거 신세대 이름 같아. 되게.
아휴, 난 이십 분 뒤에 와야겠다.
아, 너무, 너무 심심한데?
내가 이십 분 뒤에 올게.
이십 분 뒤에 내가 했을까?
야, 너, 야, 너 서울 서울말 안 되나?
두, 둘이, 둘이가 좀 놀아줘.
그녀들의 전화가 오지만 In you stop me running the road.
해라.
뭐야, 갑자기 많이 들어와, 무섭게.
뭐야?
해시,
아라님!
네.
누구냐? 너는 누구냐?
아라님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요!
꺼져.
<laughs> 씨,
우리, 우리 사촌이 일하던데. 내보고 군대 갔다 와가지고 뉴질랜드에서 같이 살자면서.
나 또 내려갔어.
아라님!
오늘, 오늘 한 백 번 내려간 것 같아.
네.
들어가고 싶어요.
배틀, 배틀필드님 안녕하세요.
네.
네, 몇 살이세요?
안 되나?
스물넷이요.
<coughs>
해시님은 몇 살이에요?
저요?
네.
저 몇 살 같아요?
이거 어떻게 알아?
자, 여러분은 지금
아, 그죠, 어떻게 알아요?
맞춰주세요.
유튜브 청춘 라디오에
열여덟이요.
오!
녹화되고 있으십니다.
아, 너무 시끄, 왜, 왜.
왜?
오, 맞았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
네.
죽이고 싶다, 씨발.
신기하다.
맞아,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요.
아, 님들,
어린 새끼가 말이 되게 많으시네요?
뭐, 뭐라고?
짧게 할게요.
잘 못 들었어.
아, 네.
님들, 이게 어떻게.
네.
아, 그래?
네?
유튜브 청춘 라디오에 녹화되고 있으십니다.
뭔 말인데?
뭐라는 거예요, 저거는. <clears throat>
말 그대로인데.
니, 니 방송하는 애야?
사용이 라디오로 두드려 맞고 싶어요?
뭐라고요?
생각이 안 해요.
너 다시 말해봐. 뭐, 뭐?
이 데시벨이베.
저 새끼 누구야?
이 새끼 누구예?
해시야.
야, 다음에 보자.
해시야.
깜짝.
해시야.
마브르나.
너 어디 사냐?
대장님 안녕하세요.
어디 사냐?
아, 그냥 꺼져라.
대장님?
네.
네, 아, 몇 살이세요?
저 열일곱이요.
어?
아, 어리시.
남자가 아닌 것 같은데.
똑같은 말 몇 번해, 오늘 진짜.
그러면 똑같은 말 하지. 그러면은 다, 내가 아까도 얘기했잖아. 그, 그렇게 말할 순 없잖아. 그지?
님들,
뭐라는 거야.
뭔 소리야.
아니, 그, 아라 누나랑 내만, 내랑 많이
님들,
술 드셨어요?
아는 얘기가 있어.
네, 그런, 예, 좀 많이 마셨어요, 제가.
아, 님 말고.
여보세요? 나 누구랑 얘기하니?
하영이.
아, 예, 저 좀 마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승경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몇 살이세요?
네?
몇 살이에요?
저 급, 급, 급인데.
네?
급식이래,
급식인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급식이래.
몇 살이세요?
저 열일곱 살이요.
자, 여기서 방송 녹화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십 분 뒤에 오겠습니다.
네, 하영님 수고하세요.
아, 재미, 재밌다.
네.
뭐가 재밌어요?
개노잼인데?
자, 여기서 중간, 중간에 끊도록 하겠습니다.
하영님, 하영님.
네.
네네.
무슨 방송하고 있었어요?
캐짱님, 안녕하세요.
그냥 토크온이요.
어, 방, 방장아이?
우와.
<laughs> 몇 살이에요?
예. 청춘라디오 치면 나오거든요.
뭐야?
아, 네.
유명하진 않아요. 일단은
아니, 아, 좀, 정훈아.
네, 아예 저분들.
이십 분 뒤에 올게요.
예.